내 차 안에 편리한 흉기가 있다고 말씀드리면 믿기십니까? 지금 제 손에 있는 이 핸들봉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핸들을 돌릴 때 가장 편리하게 사용될 수 있는 도구이죠. 하지만 이 핸들봉이 내 차 안에서 흉기로 돌변할 수 있다면, 흉기로 돌변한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? 여러분의 선택은 어떤지 한번 자료화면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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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이거 위험한데 되게? 오! 아! 자동차를 운전해봤다면 한 번쯤 접해볼 만한 이런 핸들 액세서리가 있습니다. 예, 물론 편리하게 장착을 하여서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액세서리는 그뿐입니다. 핸들을 돌리시다가 놓쳐버리시는 경우가 대다수이십니다. 그런 위험도 도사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사용을 하시다가 갑자기 급정거를 하는 경우에 바로 안면을 강타해버릴 수가 있습니다. 경미한 사고로 끝맺음을 할 수 있는 사건들이더라도 이러한 액세서리 하나 때문에 중형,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권하고 싶습니다. 편리는 할지언정 이러한 사소한 액세서리들이 여러분의 안전과 또는 생명을 엄청나게 위협할 수 있습니다. 내 차 안에 편리한 흉기, 다들 잘 보셨나요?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 이 슬리퍼입니다. 이 슬리퍼가 장시간 운전을 할 경우나 혹은 발이 불편하신 분들이 운전하실 경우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. 이 슬리퍼를 사용하시면 발의 피로도를 매우 낮출 수가 있는데요. 하지만 이 편리한 슬리퍼조차도 저희들에겐 아주 위험한 흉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 보신 바와 같이 발매트, 저희들의 그 차를 더럽혀주지 않기 위해서 이 발매트가 대신 먼지와 오물들을 다 받아주곤 합니다. 하지만 저희들에게 이 고마운 존재인 발매트조차도 아주 위험한 그 차 안에 흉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되냐고요? 한번 자료 화면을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.
오, 브레이크, 브레이크! 왜 안 밟혀? 오!
그 말은 내뱉지 마.
오, 오, 브레이크! 왜 안 밟혀? 오, 오! 네, 여러분 앞에서 보신 것처럼 발매트와 슬리퍼는 자칫 큰 사고로 이어져 상당히 위험합니다. 안전한 운전을 위해서는 첫 번째로 발매트를 잘 고정해 주셔야 됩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. 발매트가 움직이지 않도록 반드시 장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슬리퍼, 물론 슬리퍼뿐만 아니라 구두, 하이힐 같은 신발은 벗겨질 위험이 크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반드시 운동화를 착용해 주시고 안전운전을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모두 사고 없이 안전운전하세요.
내 차 안에 편리한 흉기 생각보다 참 많죠? 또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저희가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아주 필수품입니다. 바로 이 내비게이션이죠. 이 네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절대 빼놓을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. 하지만 운전 중에 이 내비게이션이 저희에게 또 위협을 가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그 위협을 가해주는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.
내 차 안에 편리한 흉기 참 많습니다. 하지만 정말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잘 실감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계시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. 뒷자리 선반에다가 그 물건을 올려놓는 행위가 얼마나 위험하고 얼마나 무서운 행위인지 여러분들은 자료 화면을 통해서 보실 텐데요. 지금 제가 그냥 가방을 올려놓았습니다. 하지만 이 가방이 얼마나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까, 얼마나 위험할까라고 의문을 가지시는데요. 이 가방뿐만 아니라 철제로 된 휴지과 아니면 공기청정기 아니면 향수, 이러한 딱딱한 물건들이 위에 쌓여져 있으면, 위에 적재되어 있으면 정말 위험한 흉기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그 사례들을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.